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이네요. 요새도 잘하고 계시죠?
아, 요즘에는 너무 힘듭니다.
맨날 힘들다 그러시고 <laughs> 매출은 항상 뭐 물어보면 몇 억, 몇 억 이러시고
네. 아, 네. 예전 같지가 않아요.
지금은 매출이 혹시 어느 정도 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지금은 전이랑 비슷해요. 전이랑 비슷하게 나오긴 하는데, 그러니까 상품 수는 전에보다 이제 늘었는데, 그냥 나가는 매출은 거의 유지가 되고 있으니까는,
네. 그래서 지금 매출이 얼마입니까?
네, <laughs> 1억 5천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1억 5천이요?
네.
저 사실 오늘 만나면 한 2억 3억 이렇게 얘기하실 줄 알았는데 그래?
아, 아유, 그까지는 안 되고, 예, 예.
아, 그래도 작년에 워낙 경기가 또 안 좋고 특히 식품 하시는 분들은 식품마저 막 지갑을 닫았다고 소비자들이.
네네. 네네. 뭐 식품 하시는 분들 매출이 지금 거의 반타작 나신 분들도 많고, 제조사에서도 다들 힘들다고 그렇게 이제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 편이죠, 요즘에.
근데 그거에 비하면 1억 5천이면 엄청 선방하신 것 같아요.
네, 그 신제품을 제가 출시를 좀 작년 연말쯤 해서 좀 많이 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에서 이제 어느 정도 매출이 좀 메꿔지지 않았나. 예.
대표님, 그 매출 1억 5천 중에 마진은 한 어느 정도로 보고 계시나요?
네, 네. 제품 자체 생산비랑 그런 매출이랑 그런 것만 생각했을 때는 뭐 평균적으로 한 60% 전후가 되고, 근데 대신에 이제 거기에서 뭐 수수료, 그다음에 마케팅비, 그다음에 세금 이런 거를 또 떼야 되니까는 그거보다는 이제 뭐 적어지겠죠.
대표님 마진이 확실히 좋네요.
네,
그래서 사람들이 건강식품, 건강식품 유튜브만 틀어도 뭐 건강식품 해라, 건기식 해라, 뭐 이 영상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네. 그치, 뭐 마진은 사실 뭐 중국에서 뭐 수입을 하는 제품도 그렇고 유통하시는 분들은 마진을 대부분 이제 신경을 좀 많이 쓰는데 식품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이제 마진 확보는 되지만은 대신에 뒤로 들어가는 어떤 마케팅비나 그다음에 뭐 수수료나 이런 거 생각하면 그렇게 쉽게 생각할 만한 그런 시장은 아닌 것 같고.
아, 근데 대표님이 너무 시장 진입을 막으려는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중국 제품을 가져오면 마진을 많이 남길 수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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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제가 중국 제품 많이 팔잖아요.
네, 네.
엄청난 단점이 있어요. 재구매가 잘 안 일어나요. 근데 식품은 먹어보고 괜찮고 또 셀러가 이렇게 잘 응대하고 하면 솔직히 멤버십처럼 주기적으로 계속 끊어 먹잖아요.
아, 그렇죠. 예, 네, 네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게 그러니까 한번 처음에 좀 마음에 드신다 그러면 좀 재구매가 좀 많이 일어나는 편이긴 하고, 이게 한번 구매를 하실 때 보통 이제 처음에 한번 딱 드셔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그 다음에는 이제 구매량을 좀 늘려서 뭐 1년치를 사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이제 선물로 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여기저기. 그러면 한 번에 뭐 20개, 30개씩 이렇게 가지고 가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고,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상당히 매력적인 카테고리가 될 수도 있겠죠.
저희 영상 보시는 셀러분들 중에 아직 카테고리 못 정하신 분들은 이 부분도 솔직히 생각을 해봐야 돼요. 내가 상품을 많이 팔더라도 어쨌든 광고가 필수잖아요.
그렇죠.
근데 식품 같은 경우는 광고비 태워서 한번 신규 고객을 확보하면 이 신규 고객은 재구매가 된다 생각해서 일정 부분 돌아가고 또 광고비 쏟는 만큼 또 신규 고객이 되고 그러면 해가 지나갈수록 고객이 계속 쌓인단 말이죠.
네네. 네네. 그렇죠.
이게 엄청 장점이잖아요.
장점이긴 한데 이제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 단점 같은 경우는 이제 건강기능식품이니까 건강에 어느 정도 영향을 주냐 안 주냐 그것도 단점이 좀 될 수가 있고, 그러니까 뭐 어떤 건강을 내가 특정 뭐 어디가 안 좋아서 이제 먹는 건데 이게 안 좋아진다 그러면 중단을 하던가 아니면 타사 제품으로 변경을 한다던가, 예, 그런 경우도 뭐 심심치 않게 일어나니까는 예, 그런 건 조금 단점일 수도 있죠.
제가 볼 때는 건강식품의 단점은 그냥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런 것도 있지만 전화 주문도 많고 연령도 있다 보니까 그래서 전화 응대 시간이 좀 길어진다?
네네. 그렇죠. 이게 막 간혹 가다가 뭐 70대, 뭐 80대 분들도 이제 전화를 오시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 자기 아들 자랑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뭐 <laughs> 예. 뭐 자기가 항상 이제 아들이 시켜줬는데 이번에는 내가 이제 직접 미안해서 이제 직접 이제 한번 먹어보고 싶다. 뭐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이제 뭐 문자를 못 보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는 주소를 이제 받아 적어야 되고 그거를 또 따로 저장을 해야 되고 뭐 그런 경우가 이제 조금 있는 거죠.
근데 또 반대로 그 전화 통화를 통해 가지고 응대만 잘해드리면 바로 주문 들어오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런 분들은 예, 최대한 설명을 좀 이렇게 자세하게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예, 그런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하면 웬만하면 거의 뭐 주문을 계속 예, 하시는 편이죠.
대표님 너무 참 시장을 잘 안 알려주려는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어렵게 모셔왔는데 계속 안 된다, 힘들다, 어렵다 하는데 제가 오늘 다 빨아내겠습니다.
네네, 네, 네, 예,
대표님 근데 뭐 작년 매출 이렇고 뭐 올해도 지금 계속 이렇게 잘 나가고 있으신데 제품이 많이 늘었어요.
네.
얘기 들어보니까 대표님 제품이 지금 뭐 27종 정도 스쿠가 깔렸다고?
제품은 네네, 네, 네, 지금 20종 정도가 지금 깔려 있어요.
그 제품 한 번 찍으실 때 얼마 들어가나요?
네. 금액을 말씀.
네네.
금액은 보통 제품마다 이제 원료를 어떤 걸 쓰냐에 따라 좀 틀리긴 한데 보통 한 뭐 5천 원 병당?
병당 5,000원?
예, 병당 5천 원 전후가 대부분이고 그다음에 뭐 비싼 거는 뭐 7천 원, 8천 원까지 가는 경우도 있고.
네.
네. 이거는 이제 자꾸 판매를 한번 해봐야지 OEM을 찍어봐야지 어떤 분들은 그거보다 이제 단가를 좀 높게 잡고 수량을 좀 늘려서 이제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저는 해보니까는 아, 요 정도가 딱 적당해서 지금 그 상태에서 이제 뭐 한 번 찍을 때 한 1,000개 정도 예, 이렇게 찍어내는 편이고요.
네. 그럼 약 한 500만 원 정도씩 태우시는 거네요.
예.
한 번 찍을 때마다.
네, 이제 제품값만 한 500만 원 전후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20종이면은 그것만 해도 1억이네요.
예, 예, 그렇죠.
깔려있는 제품만. 대표님 지금 안 된다, 힘들다 하시는데 1억치나 제품을 깔고 하시는 거 보면 잘 되는 거 맞네요, 이 시장.
예. 아, 근데 이제 이것도 이제 마케팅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어떤 거는 지금 재고로 그냥 두는 것도 있고 어떤 거는 이제 뭐 재고가 빨리빨리 소진이 돼서 이제 재주문을 하는 것도 있고, 근데 이제 재고가 쌓여 있는 걸 보면 이제 항상 마음이 아프고 <laughs> 그걸 어떻게 뽑아내야 되냐, 이거 지금 이렇게 마케팅을 했는데도 안 나가는 거는 또 다른 식으로 또 다르게 뭐 방법을 구해서 해야 되냐, 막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는 편이죠.
물건이 이제 주변에 눈에 보이면 더 많이 팔잖아요. 이거 빨리 팔아야 되는데 이러면서.
그렇죠, 그렇죠.
비엔 대표님도 자고 일어나면 옆에 방에 다 물건 있다고 이거 빨리 팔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잘 팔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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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대표님 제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거 그럼 좀 여쭤볼게요. 보니까 건강식품, 건강기능식품 이렇게 파시는 분들 보면 스타일들이 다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대표님 제가 보니까 얼마 전에 저한테 이제 처음 OEM 찍습니다 이래 했던 것 같거든요.
네,
근데 벌써 제품 SKU가 지금 20종 정도 깔렸다는 거 보면 꾸준하게 계속 찍으신 거잖아요.
네, 그렇죠.
저도 물건을 중국에서 가져오거나 뭐 총판 소싱을 하거나 이렇게 상품을 가져올 때 뭐 모든 다른 대표님들도 다 그러실 거예요. 좀 고민이 많단 말이에요.
네,
근데 대표님은 이렇게 상품을 찍으실 때 뭔가 확신을 주는 뭔가 있어서 이렇게 찍으시는 건가요?
네. 일단은 저는 시장 진입을 조금이라도 일찍 해서 초반에 이제 자리를 잡아서 뒤에 이제 좀 편하게 꾸준하게 팔자라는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저는 이제 뭐, 하루 매출을 봐도 매출폭이 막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대부분 비슷비슷비슷하게 나가거든요. 매출액 자체가. 그래서 초반에 이렇게 딱 잡고 그 다음에 좀 꾸준하게 나가자. 이런 전략으로 하고 있어요.
초반에 남들이 많이 안 들어와 있는 시장을 내가 먼저 선점하자.
네, 그렇죠. 네네.
근데 그 시장 어떻게 하냐고요?
그거는 이제 뭐 홈쇼핑을 보기도 하고 제조사 사장님들한테 뭐 약간 귀뜸을 듣기도 하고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이런 데서 확신을 많이 얻고 아, 돈 탁 탁 태우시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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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허공에 그냥 탁 던지고서 그냥 막 제품 나오는 거 보고 막 찍는 게 아니라 대표님은 이거 태웠을 때 이만큼 파이가 나올 거다라는 대략적인 예상을 하고 제품을 계속해서 투자를 하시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초반에 진입을 하면 상대적으로 후발주자보단 리스크가 좀 적은 편이죠. 지금까지 뭐 제가 재고가 쌓여 있는 제품들도 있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재고가 쌓여 있지만은 어느 정도 수익은 어느 정도 내고 끝나거든요. 그런 것들도. 그래서 초기에 좀 재빠르게 진입을 해서 정말 이제 뭐 그 홈쇼핑에서 나오는 그런 제품 출시보다 뭐 단 며칠이라도 앞당겨서 출시를 해서 미리 준비를 하고 있고, 예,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리스크는 좀 예, 상대적으로 좀 적어지는 것 같아요.
지금 말씀하시는 게 그러면 홈쇼핑에 이 제품이 나올 거를 미리 알고 있다?
예, 네, 네,
그 약간 그런 느낌처럼 저는 들리는데요.
네. 그렇죠. 어느 정도는 미리 예상을 하고 있죠.
야, 이거 건강식품이나 이런 거 파시는 분들 중에 전 솔직히 제 주변에 파시는 분들 보면 대표님처럼 이렇게 찐으로 파는 분 많이 없거든요.
네, 네, 네,
다들 그냥 이게 유명하다, 이 성분이 유명하다, 이 키워드가 핫하다 해서 너도나도 막 공장식으로 막 찍어내서 들어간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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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희 같은 경우는 이 제품이 너무 핫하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사실 광고비나 이런 걸 줄이는 편이에요, 저는.
이제 끝났다.
네, 거기는 이제 너무 이제 경쟁이 치열해진다. 그런 판단하고 다른 이제 새 제품 준비를 하고 있죠. 그때. 네,
가끔씩 이제 대표님 근황 이렇게 여쭤보려고 전화드리면은 주무시다 일어나시거나 <laughs> 아니면 이렇게 제조사 쪽 가고 계시거나 사람 만나러 많이 다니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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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또 시장을 또 파악하는데 엄청 중요한 거죠.
네. 뭐 자는 게 그렇게 <laughs> 시장 파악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은, 네, 네, 네,
아니, 자는 건 제가 농담이고 이렇게 차 타고 외부에 있을 때가 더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네.
대표님 통화할 때 보면.
외부 통화도 많이 하고 뭐 직접 찾아가기도 하고 요즘에는 좀 제가 이제 전화로 아니면 이제 담당자랑 이제 직접 그냥 소통을 하고 하는데 예전에는 그 제조사 사장님 직접 뵙고 그다음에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뭐 고민도 하고 이게 시장 파악은 어쨌든 저희도 빠르긴 하지만 저희보다는 이제 제조사 사장님들이 훨씬 시장 파악을 훨씬 더 잘하시니까 예, 그분들한테 조언도 좀 얻고
그러면 대표님 말씀하신 게 어쨌든 원료를 직접 취급하시는 그 제조사 사장님들께서 이 시장이 앞으로 건강식품 시장이나 건기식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를 미리 좀 예상을 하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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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엄청 중요한 정보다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럼 그런 제조사를 어떻게 찾아가나요?
네, 네, 네.
어떻게 알아보나요? 많을 텐데.
그거는 방법이 없죠. 발품을 많이 팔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제 뭐 셀러오션이라는 카페가 있거든요. 그런 뭐 여러 가지 카페가 있는데 그런 카페에서 이제 뭐 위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제조사에서 직접 위탁하시는 거, OEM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제조사에서 직접 위탁 판매를 하기도 하고, 뭐 제조 뭐 원료 공급을 하기도 하고 그런 분들한테 이제 컨택을 해서 얘기를 한번 들어보고 그 다음에 아 이거는 이분 마인드가 좀 괜찮다. 그런 곳이랑 이제 컨택을 하는 거죠. 원료를 너무 싼 원료만 자꾸 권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수량을 너무 많이 부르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데는 이제 국내에 있는 원료만 가지고 이제 어떤 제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냥 직접 이제 해외에서 수입을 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국내 어떤 원료사에서 공급을 받아서 그걸로 다시 OEM 하시는 그런 분들은 사실 저는 선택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셀러분들, 이 영상 보신 셀러분들께서 식품 제조하는 공장을 찾으실 때 그 제조사 공장님께서 수입 원료도 취급을 하시는지, 아니면 취급하시는 품목이 본인이 갖고 있는 딱 그 원료 한정돼서 이렇게 하시는지 주요 깊게 보셔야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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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런 것 봐야 되고, 그러니까 해외에서 수입을 안 하고 이제 국내에서만 이제 공급을 받아서 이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시장이 좀 빨리빨리 이렇게 요즘에 변하는 추세니까는 그런데 이제 대응을 하는 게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웬만하면 이제 해외 것도 같이 가져오고 뭐 예를 들면 뭐 브라질에서 나오는 원료, 뭐 뉴질랜드에서 나오는 원료 그런 것들 공급받아서 나만의 어떤 그 원료를 가지고 이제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은 예, 그런 제조사를 제가 컨택을 해서 계속 관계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음, 음. 일단 좋은 제조사를 찾으려면 셀러분들도 직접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겠지만 그 공부를 많이 하고 또 제조사를 찾아갔을 때 그 제조사 대표님도 이 식품 계통, 이 시장 트렌드를 계속 공부하고 쫓아가시려는 제조사랑 컨택이 돼야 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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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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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 하나 더 있어가지고 조금 더 여쭤볼게요.
네, 네,
그 식품을 판매하시는 분들마다 판매하시는 스타일이 다 이렇게 다양하게 있으실 텐데 대표님은 좀 약간 방식이
네, 네, 네,
원료 가지고 장난친다?
네, 네.
뭐 요런 방식을 엄청 좀 엄청 싫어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저는 그러니까 건강식품 이게 말 그대로 건강식품이잖아요. 건강 때문에 하는 건데 이거를 원료를 장난을 쳐서 예를 들면 원료를 실제로는 5%밖에 안 들어가는데 상세 페이지 내용이나 이제 그 소비자가 느끼기에 한 80% 90%까지 들어갔다고 인식하게끔 만드는 그 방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의 방법으로 판매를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네,
함량이 이만큼밖에 안 들어가는데 이걸 퍼센트로 따지면 좀 높아 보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장난을 친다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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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약간 말장난처럼 이렇게 하는 그런 제품들이 조금 많아서 그런 거는 제가 너무 싫어합니다.
근데 대표님은 원료를 그래 많이 넣고 이렇게 하면 좋아요.
네, 네,
좋은데 마진이라든지 판매 방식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분들보다 경쟁력을 어떻게 갖춰 나가시는지 그게 제일 좀 궁금해요.
예, 네, 예. 그런 건 이제 상세 페이지나 아니면 상품명 작성을 할 때 그러니까 실제 원료가 얼마 들어갔는지 상세 페이지 안에서 이제 뭐 자사 제품, 그 다음에 뭐 지금 현재 나오는 어떤 새로운 제품 사이에서 원료 함량이 어느 정도가 업그레이드가 됐는가 이런 거를 좀 직관적으로 표현을 많이 해놓죠. 그런 것들은 눈에 좀 잘 띄도록 예, 그렇게 상세 페이지를 구성을 하고 타사 제품하고 비교하는 거는 약간 요 시장 안에서는 약간 좀 금기사항이라고 해야 되나? 예, 요거 약간 좀 식품법 위반도 약간 좀 걸려 있어서 그렇게는 안 하고 있고요.
음, 음.
그걸 이제 돌려서 이제 자사 제품과 이제 뭐 새로운 제품하고 요런 비교 아니면 제품 하나의 어떤 전체 한 페이지 전체 함량에 대해서만 이제 자세하게 써놓는다든가 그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는 그런 부분에서 이제 뭐 고객님들이 좀 차별점을 좀 보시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 상세 페이지에 이렇게 보면 <clears throat> 장난치시는 분들 많은데 뭐 추출물 몇 프로 가지고 뭐 몇 퍼센트다, 실제로 원료 들어간 거 보면 0.05 밀리그램 이렇게 들어갔는데 마치 뭐 몇십 프로 들어간 것처럼 고객들이 그런 것까지 볼 수가 없잖아요.
네, 네네, 네, 그렇죠. 네, 네, 맞죠. 그렇죠.
근데 이제 대표님은 이걸 좀 더 직관적으로 식품법에 안 걸리게 그걸 지키면서 최대한 진짜 함량이 많이 들어갔다고 직관적으로 느낄 수 있게 파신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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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그 안에 디테일한 노하우는 또 따로 있으시겠지만 어쨌든 큰 틀에서는 이렇게 상세 페이지로 어필을 많이 하고 상품명으로도 많이 어필을 하신다.
네, 그렇죠. 네, 네.
이렇게 하시니까 가격으로만 이렇게 승부하시는 셀러들이랑 비교했을 때도 계속 살아남으면서 대표님만의 파이를 계속 갖고 나가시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차별점을 둬야 되긴 하는데 좀 웬만하면 좀 정직하게, 예, 제대로 된 제품을 만들고 싶어서 계속 이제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다.